안녕하십니까, 박수목이고요. 일단 오늘은 로우킥 대회 이게 구경하러 왔는데 어, 원래 제가 나가기로 했었는데 어, 제 상대들이 다 백 킬로그램, 제 상대가 없어가지고 보니까 다 체급이 높더라고요. 근데 지금 딱 보니까 할만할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할 수도 있으니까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공격자는 손을 들어주시고요.
공격!
타격!
뭐야? <laughs> 세대, 네, 맞고 시작할게요.
자, 손 들고 타격 수신호에 맞춰서 타격하시면 됩니다.
와. 아, 세대 개 늘어났나? 자, 공격하겠습니다.
타격!
네? 괜찮아요. 비 오는데? 저, 저기 아무렇지 않아요, 지금.
손 들고
공격!
타격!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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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할, 네, 포기할 수 있어요.
맛있는데?
좋아요.
공격!
타격!
오케이.
공격 외치고.
공격!
타격! 오, 사, 삼.
아니 원래 안 아픈 건가?
너 엉덩이 차면 데미지가 없어 임마. 밑으로 때려야지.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 너 진다 임마 이제 봐. 범자야 위에서 찍어버려. 그러면 이렇게 위에서
자, 공격!
타격.
어, 왜 그래.
공격!
음! 좋다.
아니 진짜 내일 모레까지도 하겠는데 이 정도 하면? 몇 킬로지 수목이?
오케이. 저 육십칠 킬로그램. 공격!
타격.
저 위에서 아래 찍겠습니다, 이제.
육, 오, 사.
에이.
아니 진짜 이거 자, 잘 때리는 사람한테 맞아봐야 될 것 같아. 수목이 뭐 무슨 복서야? 복서인가? 자, 공격!
타격.
어우 아프다 아파. 수목이 괜히 했다 생각하네. 아 수목이 운다 울어 어떡하냐 저거.
오!
수목이 운다 어떡하냐.
오! 해야지.
공격.
에?
타격.
수목이 수목이가 때릴 줄 모르네.
<laughs> 쩔뚝거리는데요?
아니야 그
Let's go! 바로 가시죠.
수목이가 이제 포기해.
바로 가시죠.
공격!
타격.
맛있다! 맛있다, 수목아!
아 수목이
좋다!
맛있다.
저 발바닥 한번 닦아.
어.
어.
공격.
타격. 육, 오, 사.
와! 아, 제대로 맞았다. 아! 와!
범수야 한 번만 더 때려. 한 번만 더 때려 진짜로. 얘 포기한다 이제 봐라.
예, 저 포기하나 봐요.
수목이 운다 울어.
공격!
오케이.
타격.
위에서 찍어 위에서.
오, 사, 삼, 삼.
알았다, 알았다, 이제.
이제 알았어요. 자, 공격.
타격. 육, 오, 사.
아! 아!
아! 아! 제대로 맞았다. 아!
일어나, 이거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하면 돼.
아!
쟤, 쟤 봤어.
타임 체크해주세요.
아! 제대로 맞았어. 아!
한 번만 해.
아!
한, 한 대면 돼, 한 대면.
Let's go! 아! 기권, 기권. 아! 아! 와, 이거 많이 아프다.
재밌었어, 재밌었어. 오, 세대 먹고 진짜 이겼네. 검사, 마무리 인사는 해야지.
와. 아, 이거 인사 어떻게 해요, 지금. 와.
<laughs> 자, 양 선수 뒤쪽으로 오세요. 제 옆으로.
와. 와.
어우, 괜찮아?
에, 안 괜찮아요.
조금만 옆으로 가줄래?
안 괜찮아요. 아.
응. 자, 자, 이 경기는 기권에 의한 박수목 선수 승!
아, 인정. 아, 존나 아파.
재미, 근데.
와, 수목이 또라이네. 와, 진짜 잘 때린 것 같은데도 와, 마지막엔 솔직히 아, 초, 초반에 안 아팠는데 갈수록 쌓이니까 와, 진짜 걷지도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와, 이거 부은 거 봐봐요. 와, 와, 복싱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작하면 돼요? 네, 저는 솔직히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했지만 뭐 세대 먼저 맞고 시작했죠. 아, 저 너무 아팠어요. 진짜 역대급이었어요. 감사합니다.